우리 MK 씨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랩 한번 보여주지 민준이가 보조개 우물이니 조심해요 출구 없는 매력 겨울이 봐주라.
귀 빨개졌어요. 멤버들이 나를 보고 어스라고 해. 나는야 오프팀 제이어스.
사슴 같은 눈망울 저는 효진입니다. 내 보라운 뿔성대 보여줄게 내 매력. 지금부터 퓨즈들 사랑하게 될 거야.
감각적인 웨이브.
반전 좋았어요.
좋았어요, 좋았어요.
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. 이찬윤 센세이션 핫 이슈.
나는야 센스 만점이야. 과즙 팡팡 이이이이 이찬윤 센세이션.
다시 돌아온 아이돌 리그 조명이나 비추면 난 조금씩
예.
온앤오프 메인 댄서 막내를 맡고 있어. 나 조금씩
숨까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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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았어요.
아, 좋았어요. 포인트 완전 잘 살렸고요.
자, 이제 그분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
대망의.
내가 와이엇이다. 나는 와이엇이다. 내가 보여주겠다.
오케이.
오케이.
내게 그런 풀 자꾸만 시키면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튄다. 날 와이어 으르렁 으르렁. 왜 안 해주세요? 왜 안 해주세요?
아, 해주려고 했어, 해주려고 했어. 해주려고 했어, 해주려고 했어.
아, 저는 하려고 했는데 원래 와이엇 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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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say what 이렇게 하면 이제 으르렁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?
아,
아, 저는 같이 바로 그냥.
아, 바로였구나.
Say what은 안 해요.
와이엇 으르렁 으르렁 바로 들어가야 돼요.
그럼 우리 따라 부르고 있어야겠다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니, 처음부터 하는 거예요?
네, 그럼요.
<laughs> 잠시만요. 오케이. 내게 그런 풀 자꾸만 시키면 널 보는 두 눈에 불꽃이 튄다. 무대 위에서 모두 다 물러나. 이제 조금씩 시작해볼까? 나 와이어 나 와이어
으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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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르렁.
이 정도, 이 정도에서 만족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